오늘은 전도서 두 번째 시간으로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세상의 고단함이 사라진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세상의 고단함이 사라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은 우리가 상고하는 전도서의 기자가 누구인지를 추가적으로 드러내주고 있는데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또한 그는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고 살핀즉, 무슨 이야기예요? 열심히 연구하고 학문에 게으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것이 일차적인 결과물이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괴로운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를 회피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그것으로 수고하게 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줄로 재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결코 이것을 회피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어서 보시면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바라보았노라. 보라, 모두가 헛되이 바람을 잡는 것 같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정함이 없는 하벨, 하벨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일들, 즉 하나님께서 주셔서 인생들로 수고하게 하신 모든 것들을 살펴보니 다 괴로운 것이며 수고로운 것이고 정함이 없이 헛된 것이며 마치 바람을 잡는 것 같이 헛된 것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전도서 기자는 십오 절에 가보면 인간의 연약함을 아주 잘 설명해 주거든요. 인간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 스스로 잘난 체하며 바벨탑을 쌓아서는 안 돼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을 셀 수 없도다.
이는 우리가 무능하기 때문에 어떤 시도조차 하지 말라는, 어쩌면 우리의 게으름을 변호해주는 근거로 오해할 수 있는데요. 전혀 그런 뜻이 아니죠. 이는 우리의 어떠함만으로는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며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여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께 업힐 때, 업혀갈 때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을 따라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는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에요. 부지런히 공부하고 근면 성실히 자기의 자리를 지켜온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십육 절을 보시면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예루살렘에 있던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보았음이라. 많이 만나보았다, 많이 알았다, 많이 체험했다는 이야기예요. 추정하건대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 모든 자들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포함하여 전 세대의 모든 지혜자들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그만큼 솔로몬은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열심히 연구했고 열심히 자기의 자리를 지켰다는 것이죠. 그랬던 그가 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다. 절대 인생을 허무주의에 빠져서 낭비하며 자신의 게으름을 환경과 상황에 탓하며 책임 전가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정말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왔던 그가 세상의 모든 고단함을 뒤로하고 결국 하나님 안에 머물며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십팔 절 말씀이에요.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 깨달았노라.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함이니이다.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큰 지혜를 많이 얻어서 그 지혜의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일들을 살펴보고 묵상하였지만 결국 이것마저도 그에게는 번뇌와 근심만을 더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구부러진 현실을 곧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고요. 없는 것 또한 있게 할 수 없음을 깨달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돌아보니까 정함이 없이 흘러가는 하벨, 모든 것이 괴로운 일이요 헛된 일이요 바람을 잡는 일 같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을 알기까지 참된 행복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물을 보고 모든 일들을 해석하며 그의 섭리 아래서 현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거든요.
우리가 고민한다고 키가 한치라도 더 자랄 수 있습니까? 머리숱이 더 늘어갈 수 있나요? 불가능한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하심을 인정하며 그분의 선하심에 우리의 눈을 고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참된 지혜예요. 그래야 고단한 인생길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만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청지기로 순종하며 순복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피곤하며 고단한 일밖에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부러진 것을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곧게 할 수 없으며 없는 것 또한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있게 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시고 오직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그 은혜 안에서 누려갈 수 있는 평안과 만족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은 하벨일 수밖에 없음을 알게 하셨사오니 오직 주의 진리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세상의 고단함이 사라집니다. 해 아래 새 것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감사하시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십시오.